Toy D I Y three D Puzzle. Choking hazard, small parts, not for children under three years. 이게 뭐였지? 꽃집이었어요. 꽃집. 그래서 꽃이 이렇게 많네. 벽돌도 이쁘고. 고양이가 풀 뜯어먹고 있다. <laughs> 여기 빗자루 있고 디테일 완전 귀여워. 세상에나. 뒷면에도 이렇게 똑같이 그려져 있어요. 퀄리티가 괜찮네. 한번 뜯어봅시다. 제일 큰 것부터 해야겠다. 그런 다음에 작은 디테일로. 뜯기도 되게 쉬워요. 이렇게 하면 돼요. 그냥 콕 누르면 돼. 지붕이 필요하고 어디 갔노? 이거 빨간. <gasps> 뭐지? 어, no. 아, 붙어있어, 붙어있어. 괜찮아. 오, 얘 진짜 된다, 이렇게. <gasps> 유튜브에서 이렇게 하니까 진짜 되던데, 이렇게 진짜 되네. 오, 신기해라. 초점 맞춰지는 거 봐. Anyway, 이십이는 이십이에 이렇게 끼워줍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다가 놔야 되니까 이걸 먼저 빼야 돼요. 잘 먹을게요. 고마워요. 이걸로 뺄 거지? 한번 보자. 오, 완전 좋아. <laughs> 이렇게 구멍 있는 것들은 다 이런 걸로 콕콕 눌러줍니다. 너무 뾰족한 걸로 하면 손 다치겠죠? 이렇게 몽땅한 걸로, 이렇게 납작한 걸로 이렇게 콕콕 눌러주면 잘 빠지네. 꽃이 상쾌하다. 팔, 십칠, 십구, 이십, 십구, 십팔. 그렇지. 이렇게 놔줍니다. 부서지지 않게 조심해서. 너무 힘주면 다 부서질 것 같아요. 콕콕 눌러주면 따란. 이거 뭐고 근데 이거 보이나요? 요거 눌러볼까? 응, 뜯어졌죠. 어, 너무 이쁜 집이 됐어요. 요것도 살짝 눌러볼까나? 오, 안으로 된다. 이거는. A, A, 알파벳 A였어. 넘버가 아니라. 여기 근데 A, A 써있어요. 십사는 뭐지? 밑에 십사라고 구멍이 있는데. 또 보면 나오겠죠? 이렇게 A는 A에 넣고, 또 다른 A도 다른 A에 넣고, 타란! 이쁘지? 요건 뭐야? 십사, 아까 십사였나? 십사가 십사 여기 있다. 여기 보여줘야 되나? 그냥 믿어요. 십사 여기 있어요. 십육은 십육에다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살짝 타라. 아, 여기 십이 있네. 다른 벽에다가, 다른 면에 십에다가 이렇게. 오, 됐다. 완벽해. 접히는 게 아니었나, 여기가? 타란. 이거 뭐고? 어, 이거 이쁘다. 또 캔디. 롤리팝이 여기 있어. 이건 좀 조심해서 이렇게 뜯어봅시다. 음, 음. 이렇게 한 번에 하면 기분이 통쾌해. 여기 또 윈도우가 세 개나. 이것도 B다. 넘버가 아니라 B라고 써있어요. 이렇게. 뭔지 몰라요. 이것도 버리면 안 돼. C, C, B라고 써있네요. 아까 C, B 여기 있었잖아. B, C. Window. 이걸 뜯어봅시다.
풀이다, 풀. 얘는 알지. 풀인 건. 꽃, 꽃인 건 알지. 요거 완전 재밌어. 요, 여기 땅, 그 뭐지? 여기 땅이다, 땅. 아닌가? 아, 여기, 요것만 빠지는 거. 일단은 손으로 이렇게 푸시 밀어주세요. 푸시. 이거는 모양이 조금 어려우니까 조심조심해서. Careful, 조심해서 푸시. 됐다. 꽃, 꽃이 또 있어. 꽃 보자, 꽃 보자. 이거는 바닥. 이거 돌이다, 돌. 돌 모양. 돌 그림이 프린트된 퍼즐이네. 오, 이쁘다. 은근 근데 뭔가 종이 가루가 손에 많이 묻네요. 오, 손 더러워졌어. 이거 다 만든 다음에 손 씻읍시다, 여러분. 윈도우인데 그거 이거 발코니라 그러나? 발코니 밑에 바닥은 어떤 모양인가요? 이건가? 삼십 맞네, 여기. 여기 넘버 찾으면 돼요. 삼십이, 삼십이면 얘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구멍을 못 봤네. 자, 구멍을 못 봤으면 다시 만들면 되지. No problem. 문제 없어요. 이거 봐라. 귀엽지? 일부터 일은 일끼리 끼우고 이는 이끼리 끼우고 이렇게 순서대로 하는 거일 수도 있겠네요. 안 그랬지만 다음에는 그렇게 해봐야겠다. 어, 보이나요? 위에 요거는 요거예요. 이십오. 됐다. 보이나? 타량. 이쁘지? 알고 있어요. 아니, 이거 어떡하나? 요, 여기 바닥 같은데. 이게 일이었다. 일부터 여기 일이고 여기 이였어요. 하면서 이거 그리고 오십칠 어딨어? 오십칠 어디 갔어? 오십칠 집에 갔다. 오십칠 집에 갔다 왔다. 아, 이 층에 있네요. 이 층에 있어, 여기. 구십, 구십. 꽃수레다, 꽃수레. 이거 또 보시고 구십. 이렇게 됐네. 야, 다 떨어진다. 이제 땅에다가 꼭꼭 눌러가지고 다시, 그리고 다시 집 나간 친구를 찾아주세요. 입니다. 자, 다시 돌아왔죠. 이렇게 지붕을, 아, 지붕도 아까 놨어야 돼. 아, 됐다. 이 층 집을 만들어줍시다. 이건가? 근데 말고 이렇게 해야지. 아닌가? 패턴 해라고. 욕심 부리지 마. 다시. 아, no. 다시 해봅시다. 됐다. 이제, 이제 이거를 됐다. 튼튼하고. 다음에 이 친구를 안 되면 되게 하라. 힘으로. 내가 얼마나 강한 사람인지 보여주지. 여기다 조그마한 게 들어가야 되는 게. 열심히 만들었는데 부술까봐 겁난다. 야, 얘네들은 어디서 온 거지? 아, 여기 있다. 칠십칠, 칠십팔. 이렇게? 어, 여기 또 아니었어. 하늘로 가는 거. 어, no. 여기 먼저 붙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갔어. 됐어, 됐어. 됐다. 이건 뭐지? 아, 이렇게인가 보다. 다시 모르겠어요. 이렇게인가 보다. 어, 뭐였지? 칠십사, 칠십오. Oh, no. 어, 여기는 아닌데? 사.
칠십삼. <laughs> 두 개 됐다. 이건 아닌가? 뭐지? 일단 뚜껑을. 짜란, 멋있지? 여기 찜찜한데 이거 어디 가지? 이거 어디 간지 아는 사람? 칠십오면 얘네들 근처에 있을 건데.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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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게 들어가. 아, 숨어 있었어. 아까 내가 여기 이상하다 그랬지만 요거, 요, 요 부분 여기 이렇게 쑥 들어간대. 칠십오. 이것도 칠십오. 숨어 있었어. 그러니까 내가 모르지. 칠십삼. 여기 칠십삼 있어요. 숨어 있었어. 밑으로 이렇게 끼워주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됐다. 오, 다 됐어. 아, 완성. 완성했어요. 조금. 아니야, 잘했어. 오늘 완성한 거야. 완성. Thank you for watching this. 이건 청소는 이렇게 하고 이거 물티슈 닦아줘야 돼요. 여기 종이 가루가 많거든요. <laughs> 쓰리디 퍼즐 완성. 짜란 짜란. 짜잔. 보자. 이게 바로 내가 완성한 집이에요. 여기 봐봐, 텃밭도 있어요. 귀엽지? 여기는 꽃들을, 꽃들을 팔고, 여기는 창문 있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란색 문. 나의 로망. 이거는 집의 뒷면이고요. 안녕, 나는 츄파춥스야. 난 머리가 너무 커서 현관문으로는 못 들어가. 하지만 나는 점프를 할 수 있지. 짜란! 그래서 큰 노란 문으로 이렇게 들어간단다. 어, 여기 뭐 숨겨놔도 되겠다. 우리 집에 또 놀러 오도록 해. 안녕.